사도행전 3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에 두 번씩 기도하기 위해 성전으로 가게 되었어요. 성전 앞에는요, 항상 구걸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었냐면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그 성전 앞에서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그 얻은 것을 통해 살아가는 것이었죠. 기도하러 가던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그 구걸하던 사람이 들어오게 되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의 시선이 그 구걸하는 이에게 향하게 되었습니다. 구걸하던 사람은요, 베드로와 요한이 자기를 바라보는 것을 보고 기대했죠. 아, 이 사람들이 나한테 지금 어떤 도움을 주려고 하는구나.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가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십시오. 그 말을 한 후에 이 구걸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일으키니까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이 발목에 힘이 생기고 일어나서 걸을 수 있었다라고 해요. 심지어는요, 막 그 사람이 신나서 뛰어다녔다고까지 말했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가 등장해야 할까요? 베드로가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사람을 치유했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이렇게 고백한 것, 그 장면이 아니고요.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듯이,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그저 자기들이 원래 하려고 했던 그 기도의 자리, 성전으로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뛰어 3장 8절이에요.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뛰면서 걸으면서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람은요, 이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대요. 베드로와 요한이 어떤 행동을 했다 전혀 나와 있지 않아요. 그저 기도하던 대로 성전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힘이 아닌, 나의 힘이 아닌 이 모든 힘이 하나님께 있습니다라는 것을 자신들의 행동을 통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전으로 들어갔을 때 어떤 사람들의 반응이 일어났을까요? 주변 사람들은요, 이 걷고 있는 사람, 뛰고 있는 이 사람을 다 알고 있었어요. 왜냐? 매일같이 구걸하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근데 분명 걷지 못하던 사람이 막 뛰어다니고 있고 신나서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 고침을 받은 그 사람들 주변으로 몰려들기 시작했던 거예요. 자, 그때 베드로가 한 번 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12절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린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를 주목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힘 주셔서 낫게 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자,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했던 것은요, 바로 설교였어요. 이 기적으로 인해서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을 놓고요, 하나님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 그것이 중심에 있었어요. 예수님을 전하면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돌아오십시오. 그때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4장 앞부분에요. 4장 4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어마어마한 수죠. 남자들만 5천 명이나 되었다. 5천 명보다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사도행전 말씀 함께 배울 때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성령님이 오셨을 때 사람들이 각 나라의 말로 방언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했었죠. 그때 주변에서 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왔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 제자들이 있는 그 다락방으로 모여들었다고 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우리 술 취한 거 아닙니다. 놀라지 마세요 하면서 그때도 예수님을 전하는 설교를 했었어요. 그때 믿는 사람이 얼마나 늘었다고 했죠? 2장 41절이에요. 이날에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예수님을 전했을 때 3천 명이 더했어요. 자, 이번에 베드로도 동일한 내용이죠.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막 모여들기 시작했고요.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다시 한번 전했어요. 그때 남자만 5천 명이 믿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베드로는 사람들이 모인 그곳마다 예수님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바로 기회로 여겼던 거죠. 뭐 어떤 기회예요? 예수님을 전할 기회다. 아, 예수님을 설교할 기회구나. 사람들이 모였네. 전해야지. 자, 이것이 우리에게로 적용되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을요, 예수님을 전할, 예수님을 증거할 기회로 우리는 삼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주일부터 전도 작정자를 작정하는 그 시간부터 하반기 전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순간들을요, 이 하반기 전도 시기를 통해서 내가 적어낸 그 친구에게만큼은 꼭 예수님을 전해야지, 교회를 전해야지, 기회로 삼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전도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에게 기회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베드로가 사람들이 모였을 때마다 예수님을 전했고 3,000명, 5,000명이 더했던 것처럼 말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이 예수님을 전하는 순간이고요. 특별히 우리 초등부 안에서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눠서 하는 이 전도 사역이요, 바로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을 전할 기회구나 여기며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